BMW X5 24년형 디젤 3.0 견적 안내드립니다. 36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222만 3,000원, 리스 월 191만 9,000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123만 8,000원, 리스 월 95만 5,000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202만 9,000원, 리스 월 177만 6,000원입니다. 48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198만 4,000원, 리스 월 169만 5,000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121만 9,000원, 리스 월 95만 2,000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178만 9,000원, 리스 월 155만 2,000원입니다. 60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185만 5,000원, 리스 월 155만 4,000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121만 6,000원, 리스 월 94만 4,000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165만 1,000원, 리스 월 141만 1,000원입니다. 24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차종 장기 렌트 외 리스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프로필 링크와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.